가정 품기도 시간입니다. 자녀들을 품에 안고 화면의 기도문을 따라 함께 기도해 주세요. 안녕 친구들, 신정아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들었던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는 한 주 보냈나요? 가족들에게 사랑해 라고 말해 주었나요? 혹시 아직 못했다면 지금 해봅시다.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언니 오빠 동생아 사랑해. 그리고 우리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 집에서 예배드리고 있을 드림베베, 드림스타 친구들에게도 텔레파시로 사랑을 보내봅시다. 친구들아 사랑해. 전도사님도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리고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여러분을 엄청 엄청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우리도 사랑의 마음을 가득 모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봅시다. 그럼 모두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눈눈눈 성경 보고요. 코코코 숨을 쉬고요. 입입입 찬송 부르고 귀귀귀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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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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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발발 교회 가지요. 눈눈눈 성경 보고요. 코코코 숨을 쉬고요. 입입입 찬송 부르고 귀귀귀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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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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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하고요. 발발발 교회 가지요.
에덴 태초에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금지된 나무 열매 먹고 죄에 빠진 자들에게 사랑의 옷을 입혀주시고 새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니, 들어보겠니 아주 오래된 너를 위한 사랑 이야기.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기뻐 춤추며 노래하리라. 내게 생명 주신 주님, 내 삶을 변화시켜 주시니 주만 찬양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전도사님을 따라 함께 읽어봅시다.
좋은 땅에 떨어진 것은 정직하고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굳게 지켜서 좋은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다. 누가복음 8장 15절 말씀. 아멘. 씨, 씨, 씨를 뿌리고 꼭꼭 물을 주었죠. 하룻밤, 이틀밤, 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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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이 났어요. 안녕 친구들! 우리 친구들 혹시 화분에 씨앗을 잘 심어서 새싹이 피어나 본 적 있나요? 오늘 전도사님이 부른 노래처럼 씨앗을 화분에 잘 심고 또 물을 꼭꼭 주고 하룻밤, 이틀밤을 기다리면 새싹이 뾰로롱 나온대요. 오늘 예수님도 씨앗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떤 씨앗 이야기인지 우리 한번 들으러 가볼까요? 우리 친구들 들을 준비됐나요? 오늘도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은 예수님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시는지 다가가 볼까요? 농부가 씨앗을 뿌리고 있어요. 씨앗을 이곳 저곳에 뿌리고 있네요. 농부 아저씨가 씨앗을 어디에 뿌리나 우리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씨앗을 길가에 뿌리고 있어요. 길가에 뿌리니 지나가는 사람들이 밟고 지나가요. 또 새들이 먹이로 먹고 있네요. 으악! 길가에 뿌려주니 자꾸 밟혀. 새들이 나를 자꾸 콕콕콕콕 먹네. 아이고 아파라. 두 번째는 돌이 가득가득 있는 곳에 뿌렸어요. 돌이 가득하면 물이 부족해서 씨앗은 자라지 못하고 금세 죽어버려요. 아, 목말라. 물은 어디 있는 거야? 햇빛이 쨍쨍하니 돌이 너무 뜨거워서 목이 너무 말라.
세 번째는 뾰족한 가시가 많이 있는 곳에 뿌렸어요. 새싹이 자라나긴 하지만 가시들 때문에 새싹이 자라나지 못해요. 아! 가시들 때문에 너무 따끔따끔 거리네. 너무 아파. 아, 오늘도 안 되겠어. 마지막으로 좋은 땅에 잘 뿌려졌어요. 여기서는 물도 잘 먹고 햇빛도 잘 받아서 새싹이 잘 자란대요. 여기는 물도 너무 잘 있고 햇빛도 적당하게 있어. 여기 있으면 몸이 따뜻따뜻해지고 너무 좋은걸? 새싹이 피어나도 될 것 같아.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이 이야기가 무엇을 말하는 건지 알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씨앗이 무엇을 말하는지 알 것 같은가요? 예수님, 저는 씨앗이 어떤 것인지 궁금해요. 씨앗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란다. 하나님의 말씀은 씨앗이라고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마음에 잘 심어야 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해 주셨어요. 오늘 농부는 씨앗을 이곳 저곳에 심었어요. 예수님은 씨앗이 어떤 것인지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어떤 것인지 잘 기억하고 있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맞춰볼까요? 하나, 둘, 셋! 맞았어요. 바로 씨앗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귀를 쫑긋 세우고 잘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잘 깊이 마음에 새기면 열매를 맺을 수 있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또 마음속에 잘 심어서 열매를 맺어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길 전도사님이 축복하겠습니다. 그럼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농부를 통해서 씨앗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잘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잘 담고 또 잘 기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광고입니다. 첫 번째, 오늘도 아래 댓글창에 출석 댓글 꼭 남겨주세요. 드림베베, 드림스타 누구누구 예배드렸습니다 라고 남겨주시면 되어요. 그리고 광고 두 번째입니다. 가정 나눔 활동이 진행 중입니다. 가정 나눔 활동에 함께 해주세요. 예배 후에 온 가족이 들은 말씀을 활동지를 참고하여 함께 나누고 활동해보세요. 올 한 해 말씀으로 함께 든든히 세워지는 드림베베, 드림스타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활동지는 온라인 주보 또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광고 세 번째입니다. 다음 주일은 2020학년도 마지막 주일입니다. 수료하게 되는 올해 5세, 8세가 된 친구들에게는 추후에 수료식에 대한 안내가 나갈 예정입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또한 대면 예배가 전 좌석의 10%가 가능하게 되었지만 아직 우리 친구들과 현장에서 예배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따라서 드림 공동체는 추후 안내가 있을 때까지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친구들 얼른 만나서 같이 예배드리고 싶어요. 우리 친구들도 얼른 같이 예배드릴 수 있게 기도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광고입니다. 현재 드림스타 학부모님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줌 기도회가 있습니다. 돌아오는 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진행되며 연령별로 요일마다 진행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의 내용과 또 양육교사들을 통해 보내드린 광고를 확인해주세요. 새해가 되었지만 비대면 상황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신앙과 동역자인 서로를 위해 함께 기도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한 주도 예수님이 우리 마음밭에 뿌려준 씨앗이 잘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한 주도 꼭 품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다음 주에도 언제 어디서나 함께 예배드려요. 안녕!